자, 규칙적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데 나무 하나가 서로서로 이렇게 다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예, 그러니까 공장에서 대량으로 찍어낸 게 아니라 집에서 수공업으로 뭐 대패질하고 그 sandpaper로 마모하고 뭐 이제 이런 느낌의 나무 이런 걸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. 그죠? 뭐 기술적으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. 하지만 맥스초보닷컴의 이념 쉽빠정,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. 줄임말이 좀 이상하네요. 어감이. 예. 정빠쉽, 빠쉽정. 뭐 어떻게 해도 발음이 이상해요. 예. 줄이지 말았어야 될 저주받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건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Paint Deformation 기능을 쓸 겁니다. 자, 파일 리셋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Chamfer 박스를 하나 만들죠. Extend Primitives에 chamfer box 있죠? 얘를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려서 위로 올리는 거 올리네요. 이 정도. 뭐 보시면은 뭐 1.5m, 예, 0.19, 뭐 비슷하게 그냥 이런 모양 만드세요. 크기는 뭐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segment 값을 좀 올려주죠. Turbo smooth 이런 걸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segment 값을 한 12 정도, 그 다음에 wide segment를 한 3, height segment도 한 3 정도 이렇게 주죠. 예. Fillet segment는 그대로 놔둡니다. 이런 건 저 게임 같은 거 할 때 게임에 이렇게 뭐 옛날 게임 있죠? 뭐 그 전사들 나와서 막 하는 그런 게임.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 건축물이니까 이런 나무들 같은 거 이렇게 배열해서 하는 게 많죠. 그죠? 이렇게 깎고 붙이고 해서. 그럴 때 이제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데이터도 가볍고요. 그죠? 이렇게 turbo smooth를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grid를 해제하시고 G 누르셔서 W move mode에서 Shift 누르고 복사를 합니다. 적당한 간격으로 이렇게 복사를 하죠. 한 5개 정도만 할까요? 네, 이렇게 복사합니다. 오른 버튼 누르셔서 Convert to Editable Poly. 예. 그다음 오른 버튼 Attach 선택하시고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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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서 전부 다 선택합니다. 큰 작업은 끝났습니다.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면 밑에 내려가시면 맨 아래 Paint Deformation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, 그죠? 예. 여기서 Push Pull 선택하고요. Push Pull Value 이런 거 한번 눌러보세요. 어휴, 엄청나죠? 예, 이럴 때는 value 값을 좀 줄입니다. 이렇게. 그냥 누르면 뜨고요. Alt 누르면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조절을 하세요. 이렇게 좀 더 value 값을 내려서 브러쉬 사이즈도 확 줄입니다. 네, 요 정도 줄이면 되겠네요. Alt 누르고 이렇게 눌러보면 쇽쇽 들어가죠. 아직도 좀 힘이 세네요. 이럴 때는 brush strength 값 있죠? 얘를 좀 줄여서 다시 한번 Alt 누르고 이렇게 지금도 셉니다. Brush value를 push pull value를 더 더 더 더 더 더 Alt 눌러서 살짝 이렇게 벌려봅니다. 예. 왼쪽도 요거는 좀 심하게, 그죠? 좀 끼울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. 요것도 괜찮습니다. 그죠? 근데 좀 살짝 더 너무 성의 없이 이 목수가 너무 성의 없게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value 값을 줄이고 Alt, 예, 이 정도 됐네요. 이렇게. 그래서 드래그해서 양쪽 이렇게 Alt 누르고 드래그 하면은 살짝 살짝 벌려진 느낌이 납니다. 좀 더 값을 내려서 Alt 누르고, 예, 이렇게. 그냥 누르시면은 이렇게 불어납니다. 그죠? 그래서 어디는 좀 이렇게 옆은, 바깥쪽은 살짝 살짝 좀 브러쉬 사이즈를 키워서 해도 되고요. 그냥 이렇게, 예, 드래그해서 이렇게, 예. 하면 Alt 눌러서 살짝 벌려주고 이런 데도 이렇게 쉽게 쉽게 작업할 수 있죠. 예, 이런 식으로. 여기는, 예, 이렇게 서로 붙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될 수 있으면 좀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많은 게 좋죠. 이렇게. 예. 그리고 이런 데는 좀 이렇게, 예, 눌러서 들어갔다 나왔다. 위에도 좀, 위도, 예, 이렇게. 옛날 기술이니까, 그죠? 최신 기술을 뭐 이렇게 안 하죠. 예. 옛날 기술을 밑에는 안 하고, 예, 옆에만 넣었다 들어갔다 넣었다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불규칙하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. 그죠? 예. 간단하죠. 그죠? 예. 여기서 뭐 좀 더 부드럽게 보이기가 쉽다 그러면은 뭐 turbo smooth iteration 값을 1 정도 줘도 되고요. 예. 이렇게 해도, 예, 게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냅두시고, 재질을 줄 때요. 저는 코로나 렌더를 예로 들겠습니다. 재질을 줄 때, 다 같은 오브젝트에 붙어 있지만 서로 다른 나무인 것처럼 보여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재질 편집기를 불러오고요. 지금 코로나 렌더 강좌는 아니니까 재질 주는 것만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나무 재질을 코로나 그 멀티 라이브러리 있죠? 예, 여기서 나무 재질을 하나 드래그해서 입힙니다. 얘를 입히죠. 예, 반짝반짝 빛나는 걸로 하든지, 예, 얘를 드래그하고, 드래그 했나요? 예, 했네요. 재질을 입힙니다.
보신 것처럼 viewport 하면서 봐도 다 똑같죠. 그죠? 일률적으로. 모양은 다른데 재질이 똑같이 입혀져요. 그죠? 예. 요러면은 좀 어색하죠. 예. 그래서 요거를 UVW map modifier list에서 여러분 찾으세요. 이렇게 하고 박스를 선택합니다. 이렇게 박스. 예. 그럼 서로 이렇게 모양이 좀 다르죠. 그죠? 달라지죠. 아까는 똑같이 옆 동네가 똑같는데 키보드 1번 이 gizmo mode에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. 이렇게 위로 움직여도 되고 위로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, 예, 이런 식으로요. 옆으로도 또 살짝 이렇게 움직여서, 예, 서로 다른 모양, 같은 모양이 겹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렌더링을 해보면 이렇게 저 모양이 똑같지가 않죠? 그죠? 예, 나무마다. 그래서 다른 나무로 가져다가 서로 이렇게 이어붙인, 예, 그런 느낌. 아까 저 예전에 샘플로 보여준 건 좀 느낌이 덜한데 제가 좀 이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움푹움푹 파이고 불규칙 좀 세게 강도를 높여서 작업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게임에서 이런 그 담벼락 같은 거 나무로 이렇게 딱딱딱딱 층지어서 만들었는데 서로 모양이 똑같으면 어색하죠. 그죠? 그래서 그럴 땐 요렇게 작업을 하세요. 그래서 뭐 창문 틀, 나무 크기를 서로 다르게 한 다음에 다 attach 시켜서 이 paint deformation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문질러서 틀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는 저처럼 이렇게 쌓아가지고 집 모양을 만드세요. 그죠? 그 다음에 마무리 작업으로 paint deformation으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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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면, 예, 좀 자연스러운 그런 나무 건물이 되겠죠. 그게 뭐가 됐던 간에. 네, 수고하셨습니다.